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자, 2024년 기대주, 오늘은 JYP ent 선정을 했습니다. 자, 2024년 기대주 선정을 할 때 제가 말씀드렸죠. 총 20종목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바로 종목 선정과 매매 타점이었습니다. 이 종목 선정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제가 단순 테마가 아닌 앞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성장성과 기술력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2024년 기대주 20종목을 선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선정한 종목이니만큼 이 영상 하나하나 여러분에게 분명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2024년 기대주를 그리고 기대주 20종목 모두를 시청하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셔야지 제가 선정한 기대주를 모두 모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 주셨다고 믿고, 자, JYP ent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우선 감사 인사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우선은 한 번도 네이버라든지 이런 곳에 제 이름을 적어보진 않거든요. 근데 우연찮게 제 이름을 적어봤더니 최상단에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최상단에 위치해 있다는 것은 검색량이 그만큼 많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과연 심종섭 대표란 애가 누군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 네이버에다가 많이 검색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을 많이 해주셨다는 거, 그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증권사에서 주최하는 실전 투자 대회에서 1등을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주식 전문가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전문가 활동 같은 경우에는 한경, 이데일리, SBS 비즈, 박스넷, 솔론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제가 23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 나름대로 매매 10가지 비법에 대해서 정립을 하고 주식 투자의 게임 체인저를 만들어내면서 지금도 여러분에게 수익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시켜 드리자고 하면요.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 양음봉 매매법, 갭 매매법 등등 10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런 10가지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드렸습니까? 맞습니다. 수익을 이렇게 안겨다 드렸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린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코난 테크놀로지, 퀄리타스 반도체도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다 드렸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수익을 안겨다 드린 종목 비올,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까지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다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종목들 중에서 비올과 SK 하이닉스 이 두 종목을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지 본 영상 시청하신 후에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JYP 엔터는 다른 엔터테인먼트 회사들과는 분명히 다른 길을 가고 있고 수익성을 전혀 다르게 만들기 위한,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2024년 기대주 중에 한 종목으로 뽑았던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작하니까 집중하시면 됩니다. JYP 신보이그룹 넥스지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국내외 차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걸그룹이 누굽니까? 걸그룹이 1월 달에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죠. 맞습니다. 비차입니다. 비차 이 부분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체크를 했는데 대체 뭘 이야기하려고 하느냐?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뭡니까? JYP 중국 그룹인 보이스토리. 자, 여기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어떤 걸 보셨습니까? 자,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현지 아티스트들로 그리고 현지어로 모든 그룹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한령이 걸려가지고 중국 쪽으로 진출을 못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때 굉장히 좀 타격이 컸죠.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굉장히 타격이 좀 컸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수익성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았어요. 자, 그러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돌파하기 위한 노력을 누가 했습니까? 바로 JYP가 했다는 거죠. 어떻게? 현지 아티스트들로 현지어로 뭘 했습니까? 그룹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한한령이 다시 한번 되더라도 중국에서는 누가 돈을 벌어줍니까? 그렇죠. 현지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손을 잡은 바로 JYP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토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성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전의 엔터테인먼트 회사들과는 분명히 다른 수익성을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앞으로 2024년도에도 분명히 지금의 주가가 높다고 하지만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도 있겠다 해서 2024년 기대주로 선정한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좀 보면은 그 기사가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지금 JYP 글로벌 열었다. 이게 바로 그런 기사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굉장히 큰 폭으로 늘었죠. 그죠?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앞으로도 내년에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조금 더 안정적일 것 같다. 왜? 어떤 식으로든지 앞서 말씀드렸던 중국의 한한령이 그게 발표가 되고 어떤 식으로든지 우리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중국으로 진출을 못하는 그런 경우 수가 생기더라도 JYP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여러분도 동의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JYP ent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거는 다 좋다. 그러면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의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1차적으로 큰 폭으로 올랐죠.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거의 5만원, 6만원대 있던 주가가 거의 14만원대 이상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죠. 지금은 한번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가장 중요시하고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224일선입니다. 224일선, 때로는 뭐 241선으로 보셔도 돼요. 224일선인데 이 224일선이 보통 세력선이라고 합니다. 세력들이 들어오면 224일선을 돌파하는 거고, 들어오지 않고 나가면 224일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224일선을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이내 다시 한번 224일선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공략을 하고 있어요. 공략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최근에 거래량이 다시 한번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서서히 JYP ent 같은 경우에는 꿈틀꿈틀 꿈틀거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공략하기가 좋다 나쁘다? 지금 공략하기가 좋다. 왜 2024년 유망주라고 생각하면 지금부터 씨앗을 뿌려놔야 되지 않습니까? 씨앗을 뿌려놓고 난 다음에 2024년도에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자가 돼야지, 이미 많이 오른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투자하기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조정을 충분히 주고 다시 한번 상승하기 위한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주봉 같은 경우에도 60선을 딱 지키면서 조정을 딱 받아주고 있잖아요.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명확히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딱 기준이 서죠. 그러면 여기서 10만 원대는 좀 비싸다. 그러면 조금 내려오면 98,000원대 정도 내려오면 우리가 여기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참 좋은 자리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봉이나 주봉이는 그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월봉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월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낮기는 하지만 9만원대 내려오면은 무조건적으로 어느 정도는 잡아주는 게 좋겠다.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장대 양봉이 일어났잖아요. 장대 양봉이 일어난 후에 장대 양봉의 시가를 전혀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마찬가지로 얼마? 98,000원대에서는 무조건 거기에 내려오면 분할 매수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만들어낼 수 있다. 자, 98,000원까지 안 내려온다. 그래서 여기에서 야, 98,000원 안 내려오는데 어떻게 하지? 따라서 잡아? 따라서 잡아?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되도록이면 98,000원대까지 안 내려오신다고 조금이라도 내가 빨리 잡고 싶다 하시면 10만원대 아래로 내려오는 99,000원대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지 여기에서 한 번에 100% 빵 하고 들어가면 절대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분할 매수로 서서히 매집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224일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가졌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JYP ent 같은 경우에는 뭐가 보입니까? 매수의 주체가 보이고 있습니다. 누군가 들어와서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빨리 수익을 내고 나오고 싶어요. 그렇지만 세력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세력들은 느긋하게 천천히 불을 지펴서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급등하는 그런 패턴에서 수익을 챙기고 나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개인들의 입장은 너무나 수익을 빨리 내고 싶은 급한 마음, 세력들의 입장은 뭡니까? 천천히 달고 놓고 난 다음에 한 번에 빵 하고 터뜨려서 수익을 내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구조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세력의 그런 구조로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서서히 불을 달굴 때 우리도 같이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서 그 따뜻한 불을 여러분이 만끽을 하시라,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224일선 돌파 후에 과연 어디쯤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장중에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저하고 같이 하시는데 어디로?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 보내주시면 무료정보 텔레방으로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무료정보 텔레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바로 장중에 2024년 기대주 총 20종목 관련해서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한번 매수 타점을 잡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세요. 이 말씀 드릴 거고, 1차적으로 수익은 여기에서 한 번 정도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한번 나머지 금액 가지고 조금 더 도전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제가 중간중간마다 의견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2024년 기대주 20종목을 모두 보시고 나서 야, 진짜 이 종목에 한 번 정도 투자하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돼요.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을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텔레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텔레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고, 이런 10가지 매매법을 통해서 제가 수익을 만들어낸 종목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코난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퀄리타스 반도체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 중기적인 종목으로 비올과 SK 하이닉스 관련해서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 드렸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올입니다. 비올 같은 경우에는 지난 10월 13일 날 6,540원에서 7,060원 사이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고, 그리고 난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12월 1일 날 9,840원을 찍어냈습니다. 자, 얼마만큼 올라갔습니까? 중기적으로 48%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께서 3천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면 두 달 만에 얼마? 4,500만 원을 만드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사실인지 아닌지 영상 한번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112일선의 어떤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조금은 분할적인 매수로 좀 접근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
자, 비올이었습니다. 자, 비올 보셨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죠. 자, SK하이닉스는 어떻게 됐습니까? 지난 SBS BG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11월 2일 날 12만 3,100원에서 12만 5,400원, 그래서 12월 22일 날 14만 3,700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아직까지 목표가까지는 아직 안 왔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서 중기적으로 보면 17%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3천만 원 투자 시 36거래일 만에 3,500만 원을 만들어냈던 거죠. 자, 이거 같이 좀 무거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디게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손절이 없이 계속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보면은 비올은 두 달 만에 48% 수익, SK하이닉스는 36거래일 만에 17%의 수익을 만들어내 드렸던 거죠. 자, 만약에 여러분께서 혼자서 매매를 하셨다면 과연 두 달 동안 비올을, 그리고 SK하이닉스는 36거래일 동안 들고 가실 수 있었을까요? 절대 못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올라도, 그러니까 한 10%만 올라도 매도하고 싶어서 정말 손가락이 움찔움찔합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진짜 안정적으로 갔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물어볼 필요 없이 계속 목표가까지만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이만큼 가져갔습니다. 절대 손절 없이 가져가신 거죠. 자, 저는 앞으로 여러분에게 두 가지 방법으로 수익을 만들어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절대 비법인 10가지 매매법으로 세력을 잡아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절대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기계적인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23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느낀 것은 뭡니까? 바로 세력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있는 그런 시장을 보고 조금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세력보다는 시드가 많거든요. 시드가 많은데도 왜 세력을 이기지 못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 단 하나 구심점이었다는 겁니다. 제가 그 구심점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과 우리가 싸울 필요가 있을까요? 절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세력과 싸우는 게 아니라 세력을 찾아내고 세력과 같이 가는 것으로 할 겁니다. 그런 방법으로 해야지만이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지, 세력과 정면으로 싸운다고 해서 절대 이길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구심점이 되고 세력을 찾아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갑진년 부자 대세 이벤트 매집 종목 두 종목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종목, 두 종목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로 수익이 좀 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들어가면 좀 늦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가격대를 좀 맞출 수 있거든요. 자, 이 두 종목 모두 한두 달 안에 최소 20에서 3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올 종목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날 선물 미리미리 챙겨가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을 보내시면 바로 텔레방 입장도 도와드리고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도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행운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바로 바로 들어오십시오.